오를 만한 종목을 콕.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.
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. 바이오 신약 개발 업체인 에이프로젠이 노무라증권과 자문계약을 맺고 미국 나스닥 상장 등 해외 아이피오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계열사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노무라증권 등에 따르면 바이오시밀러 레미케이드를 비롯해 허셉틴과 리툭산, 휴미라 등 네 가지 품목을 바탕으로 에이프로젠의 이천삼십 년 수익과 영업이익을 추산했고 현재 가치 환산 시 조 단위의 valuation을 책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에이프로젠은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에 이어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한 국내 세 번째 기업입니다. 쿠팡 열풍에 이어 마켓컬리, 크래프톤, 야놀자 등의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에이프로젠도 그 흐름에 탑승한 모양새입니다. 오늘은 에이프로젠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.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입니다. 에이프로젠 계열사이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칠백팔십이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이십육억 원, 시가 삼월 십팔일 기준 이천백 원입니다. 에이프로젠 제약입니다. 에이프로젠 계열사이며 매출액 이천이십 년 기준 오백삼십삼억 원, 영업이익 이천이십 년 기준 마이너스 이십육억 원, 시가 삼월 십팔일 기준 천이백이십 원입니다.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입니다. 에이프로젠 계열사이며 매출액 이천이십 년 기준 백삼억 원, 영업이익 이천이십 년 기준 마이너스 이십억 원, 시가 삼월 십팔일 기준 칠백삼십팔 원입니다. 에스맥입니다. 에이프로젠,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천육백팔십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백칠억 원, 시가 삼월 십팔일 기준 천오백십 원입니다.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